네, 안녕하세요. 진심을 담는 미용사 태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조카가 방문을 했는데요. 오랜만에 방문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정리를 좀 커트를 전체적으로 예쁘게 정리를 하고 염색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쁘게 머리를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지금 조카가 고등학교 1학년? 이제 2학년이 되죠?
맞아, 이제 2학년.
네, 이제 2학년이 되는데 지금 미용학교를 또 다니고 있기 때문에 아주 스타일에 예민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겠지만은 요즘에는 좀 많이 물어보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어떻게 할지 물어보고 예쁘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요즘에 좀 친구들이 원하는 느낌은 어떤 게 있어요?
약간 레이어드 컷이나 허쉬컷인데 좀 단발 짧은 쪽을 많이 하고, 약간 탈색을 한 세네 번씩 하고 하면서 다녀요.
짧은 쪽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세네 번씩. 오. 요즘에는 좀 그 학교에서도 머리에 이런 규정이 없죠?
네, 머리.
네, 이때 나오는 라떼는 머리에 규정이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스포츠로 머리를 정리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또 그런 게 없기도 하고 또 미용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더 조금 머리를 밝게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톤을 밝게 만들고 허쉬컷에 가까운 레이어드 컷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laughs> 제가 오늘 시술을 할 컬러는 바로 웰라의 12 그리고 14 마젠타 컬러를 이용을 해 볼 거고요. 이 컬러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짙은 자주빛을 내는 색감이기 때문에 브라운 베이스에서 만났을 때에는 자주빛, 그 약간 핑크 브라운 느낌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요 웰라 마젠타 컬러를 이용을 해서 염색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아쌤이 약재를 열심히 <laughs> 섞고 있습니다. 네, 약을 예쁘게 섞고 있고 여기에 있는 모발에 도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뭐 먹?
레이어드 컷 첫 번째는 아랫부분 가이드 라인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오늘은 끝기장은 5cm 정도 다듬고 나서 나머지 층을 줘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이드 잡아주고 아웃라인 설정, U라인, 아래쪽까지 그대로 내려서 반대쪽 동일하게 U라인으로 밀면서 정리해주고, 자, 아웃라인 잡아줬으면은 사이드 그대로 앞쪽으로 on base로 내린 상태에서 U라인 동일하게 정리해주고, 자, 반대쪽 라인도 동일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응.
자, 앞쪽까지 동일하게 가져와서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기장 체크. 그래?
어. 그건 시간도 잘 나오고 동작도 잘해. 응.
예쁘지?
완벽해. 이 정도 길이 딱 내가 원했던 길이.
응.
응.
네, 오늘 제 조카 머리를 예쁘게 커트까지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만족합니까?
네.
네. <laughs> 오늘 예쁘게 머리를 염색까지 잘 진행을 해드렸고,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 관계로 제가 말을 많이 못 해드렸는데, 오늘 머리 예쁘게 한 거 잘 편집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레이어드 컷 끝났습니다. 또 뵙겠습니다.